야, 내 너, 얼굴 넓적하냐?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무조건 매도 아니야? 말할 거 없잖아. 그냥 꿀빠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먹어줘. 백 딱 먹고 딱 이게 끝이야. 얘들아, 이래 쉬워. 어려울 거 없어. 존나 쉽다니까. 이래가지고 뭐 두 계약 정도 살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어, 존나 쉽잖아. 이거 그냥 봐도 알겠다 이거는. 자, 좀 빠질 것 같다. 그럼 두 개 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두 개 더 실어버려. 좀만 더. 아, 이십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그렇지. 야, 얼마 먹었냐? 십 얼마 먹었지? 그러면 이제 살짝 반등, 매수 반등 줘봐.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 반등 살짝 먹고 나와가지고 더 빠지면 오히려 실어버리지. 자, 반등 올 때 바로 먹고 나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좋아, 올라갈 것 같아. 오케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이번에 잘, 아, 클릭 존나 느렸어. 조금 먹었죠? 아, 씨. 존나 눈곱 박아서 삼십만 원 먹을 수 있, 아, 씨. 조금 먹긴 먹었네, 그래도. 아, 씨. 바로 먹었는데. 아, 씨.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존나 아깝네. 아, 씨. 딱 네 발 맞았는데. 반등 딱 올 때. 싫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싫어. 딱 먹고 나와버려. 짧게 짧게 가야 돼. 아, 또 빠지면 족된다. 어, 족됐다. 됐다. 물렸다. 아, 괜찮아. 이제 기다려봐. 아, 씨. 아, 계속 빠지면 족되는데, 이거? 털어야 되는데? 됐다. 물렸네. 기다려봐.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씨. 아, 잠깐만 있어봐. 반등 나와야 되나? 본전에 일단 나올 각오 해야 되는데, 이거. 매수 반등 살짝 오면 바로 담가버리겠다. 오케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아, 나 미쳤다. 매수해야 되는데. 아, 나 또라이를 청산 놀렸네. 아, 씨. 바로 들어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나 실수했다, 씨. 아, 나 미쳤네, 이거. 와, 나 돌았다, 씨. 아니, 매수로 담가야 되는데, 씨. 아, 내려. 아, 아, 정신차려, 정신차려. 아, 내가 잠을 못 자가지고 정신이 없네, 씨. 아, 청산을 놀려버리냐. 아, 나, 씨. 돌아버리겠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내 수익 다 날라갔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오케이. 아, 씨발, 복구. 아, 진짜 감각적이죠, 씨. 아, 일단 복구했죠, 바로. 칠십만 원 바로 먹고. 아, 나 실수 말해서 이백 넘게 먹었는데, 지금, 씨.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바로 매도. 느낌 온다. 싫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느낌 올 때 싫어야 돼. 쭉 빠져. 느낌이 딱 온다니까. 한번 빠져. 느낌 왔어. 씨, 빠져 이거. 준다. 걱정하지 마라. 꽃태자다. 잘 봐라. 오히려 좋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들어가. 바로 들어가. 기회일 때 들어가. 쭉 빠져. 바로 물타기지 이거. 감각적인 거지. 이거는 동물적인 감각. 여기서 매수 없어. 매도야. 아, 좆된 부분인가? 생각대로 또 안 되나? 아, 괜찮아. 믿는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와, 씨발. 털어야 되나? 아, 물렸네. 요즘 착하게 살고 있다. 인생 풀리고 있다. 제발. 게임도 잘 되고 지금 대박이다 지금.
뭐가 이거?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뭐가 씨 아냐? 자, 이거 자르는 게 기술이야. 바로 올라왔죠. 자, 여러분들 보세요. 해선 오래 한 들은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 또 못하는 새끼들은 절대 못 잘라요. 두 시간 잘라보는 거 봤죠? 나 이걸 알거든. 나 진짜 영 점 일 초 만에 반응해가 바로 잘라버렸어. 나 깜짝 놀래가지고 갑자기 너무 빨리 해가지고 이 프로그램도 와, 나는 씨, 뭐 렉인 줄 알았어. 잘 돌아가네. 근데 바로 빨간불 딱 바뀌었보네. 와, 깜놀했네. 씨, 바로 수익 나는 거. 이거는 진짜 운, 운이 좋아요. 근데 감각이야 이거는. 예, 요거 진짜 유튜브에 한번 올려야겠다. 감각. 예, 절대로 일반인 이거 해선 처음 하는 사람은 절대 못 잘라요. 그냥 지켜만 보지. 야, 내가 생각해도 진짜 지렸다. 이건 뭐 말할 거 없지. 무조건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올라왔다. 이거 오히려 기회거든. 잘 봐. 수익 내는 거 보여줄게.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빠진다. 잘 봐라. 귀신같이. 존나 반응 빨리 해야 돼. 먹어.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게 실력이야. 어? 해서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그냥 반응해야 돼요. 요게 실력이야. 요게 내가 지금 한 일 년 넘게 하다 보니까 늘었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변동성이 존나 심하죠. 요때는 잠시 쉬어줘요. 관망. 자, 요렇게 이까지 됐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말할 거 없지. 바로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신있게 들어가. 다섯 개야 그냥 쿨하게. 더 빠지면 오히려 좋아. 자, 잘 봐. 크게 먹는 거 보여줄게. 아, 올라가면은 재미없지. 더 빠져버려. 먹어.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 조금밖에 못 먹었다. 이번에 이십 이상 먹으려고 했는데 실수했네. 다시 들어갈게요. 자, 몇, 매수 바로 올라가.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때 기회야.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바로 찍어. 찍어. 이거 올라가. 무조건 올라가. 살짝 빠졌으면 더, 더 태야. 올라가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런 거는 백 퍼센트 올라가요. 먼지먼지거리는 거는 존나 잘 올라가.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잘라. 그렇지. 이거야. 봤죠? 이거 기술 아무나 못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리니지 방송 가자. 고생하세요. 잘 갑니다. 예. 끝.